한국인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 우리 노비누드랑 사육칠상이랑 감싸주세요. 예, 나무 기준으로 나무. 일본 비제이 대 한국 비제이. 우리 또 일본 서버에서 제가 원정을 와서 일 대일 한번 해보겠습니다. 국가대표입니다. 파티 안 하고 하고 그러면은 숫자가 끝나면은 바로 칼질해야 돼. 오케이? 통신병 정해줘. 숫자를 칠 테니까 숫자가 끝난과 동시에 칼질을 하면 된다 그래. 자, 나와. 일단 나와. 숫자 쳐. 삼, 이, 일, 고. 오케이? 야, 저 도라프 빨리빨리 진행해. 도라프 빨리 죽여버리고 싶으니까.
님 별풍선 백두 개 감사합니다.
나 이 새끼 지금 환장했어.
가자.
지금 침 나오겠어 이 새끼. 바다로 그냥 던져버리게 그냥. 가! 야, 활질해! <laughs> 이겼어 이겼어 이거 이겼어. 스턴도 안 들어와. <laughs> 이거지. 이게 한국인의 맛이야 인마. 그렇지. 만피오 만피오. 네, 수고했다 수고했어 수고하셨습니다. 뭐라고 해야 돼? 만피오 만피오. 스크래치가 no scratch no scratch. 아무것도 나한테 데미지가 안 왔다 안 들어왔다 그래. 너보다 센 놈 없냐고 물어봐봐. 풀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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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피. 아대 먹고 한다고? 이 새끼 보통 새끼는 아니네. 아대 먹고 하는 거 보니까. 아, 여보세요?
박보영님 별풍선
자기야,
아, 지금 바빠
열한 개
내
지금 자기야.
감사합니다. 리니지 하지 않는데 만만형 유튜브는 항상 챙겨봅니다.
안마기로 구석구석 안마해준댔잖아.
어, 알았어.
만만업 사랑해요.
아, 근데 나 지금 너무 졸려서 자야 되겠어. 미안해.
어이구 피곤하구나.
<coughs> 어, 너무 졸리고.
어.
근데 나, 뭐지? 나 잘 때 입는 반바지가 없어.
쇠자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 그 내가 입었다가 그 세탁기 넣어갔을 거야.
딱게 넣었어? 근데 없는데?
어, 그래. 내가 입은 건가?
하얀색인데 면으로 된 거야.
해래 공삼 하늘식님 별풍선 열
하얀 색깔?
어, 면으로 돼 있어.
개 감사합니다.
좀 짧은 거야.
어, 어, 알았어, 끊어.
그거 입어야 편하게 자는데 어디 갔지?
내가, 내가 입은 게 네 건가?
하여튼 나 뭐 <coughs> 반바지 입고 갔어 지금?
반바지 하얀 색깔 면, 면으로 된 거.
방송하는데? 아니 방송하는데 그런 짧은 바지를 입고 갔어?
아, 이거 네 거야, 이게?
<coughs> 아, 그거 좋은데 면이.
어쩐지 좀 짧, 어쩐지 너무, 너무 달라붙더라고. 고추가 튀어나왔어.
아이씨, 알았어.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뭐 방송하는 방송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야, 그러니까 풍이, 야, 풍이 잘 터져. 튀어나오니까.
아, 미쳤네 완전히.
어차피 몸 파는 거야, 너 직업이.
방송 사고 나겠네.
알았어, 끊어. 자, 먼저.
아, 나 정말. 어.
자, 일단은 아, 이게 반헬싱 캐릭 우리 캐레 삼 서버 저희 혈원이거든요.
노정
어. 일단은 이 캐릭이 무엇을 할 것이냐, 이거를 여기 서버에 하나 남아가지고 이걸 간다고 하네요. 한 번 도전입니다. 한 번에 이거 얼마죠? 한 번 맞죠? 아, 또 있어요? 두 번이야? 아, two shot이구나. 암흑기사의 베테랑 스턴이죠? 한 번 클릭하는데 이거 얼마입니까 형님? 거의 팔십만 원입니까? 구십만 원? 왕턴, 보라색 스턴. 두 번째 거는 더럽게 안 나오긴 하는데요. 한 번 클릭에 구십만 원. 갑니다. 캐레섭 전설 라인 화이팅 하시고요. 좋은 날 올 겁니다. 더블은 안 됩니다. 이미 한 명 뽑았, 뽑았기 때문에. 빠! 야! 내전 한 번에 성공합니다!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음, 안녕하세요 만만님. 재미있는 사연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도베르만 세 마리와 함께 했던 추억의 장소 오거밭에서 변신 인형 부검 부탁드립니다. 계정이 세 개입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은 검부터 발라보겠습니다. 계정이 세 개가 있다고 하네요, 본주님이. 야, 설마 야, 설마 일곱 자루 중에서 두 자루가 안 뜬다고? 와, 이게 아니 설마. 와, 이 도라이 같은 분위기 뭐야? 자, 좋습니다. 야, 설마 이거 내신 열두 자루인데 열두 자루 못 띄우겠냐고 이거. 진짜 이거는 똥구멍으로 발라도 뜨지 이거는. 어? 열두 개 중에 칠짜리가 몇 개 나올까요? 네 자루? 와, 재물 봐. 미쳤다 감. 와, 이 정도면 올림픽 나가도 금메달 아니냐 이 정도면은. 거의 도라이급. 거의 도라이급이야 그냥. 이러지, 이래야지. 일단은 구 띄웠으니까 결국에 가져갑니다. 오케이, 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만 형님. 그 삼 개월 전에 구 개월 정도 모았던 변신과 인형 한순간에 증발해버리고 느낌이 좋아서 다시 한번 대리너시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혼인신고 축하드리고요. 만만원입니다. 재물 지대로 들어갔습니다. 암슬 좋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두 번째 갑니다. 모으느라 고생했고요. 쓰리, 투, 원. 투합! 투합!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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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니, 느낌 좋더라니까. 나올 것 같더라니. 대포? 아, 갱비. 좋아요, 좋아요. 일단은. 일단 좋아요. 아, 이것도 인형부터 갈 걸 그랬나, 이거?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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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unce. 바로 두 번째. 뭔가 맥을 뚫었는데요. 괜찮아요. 우리에겐 아직 두 번 남았었거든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올 겁니다. 믿는 자에게 복이 있습니다. 많다. 그렇지. 보주님! 고생하셨습니다. 수개월 동안 캐릭까지 서비전하면서. 아, 아니 하필 왜 또 나?
에스캡틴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아니 왜 하필 있던 게 나옵니까?
만만형 제거.
근데 아이리스가 원래 있던 건데 나와버렸어요. 요건 지금 상황에서 무과금인데 아이리스가 있고, 근데 이거 몇 개월 동안 모아서 아이리스가 나왔다. 요거는 해민스님도 절레절레예요. 예, 고민할 수밖에 없죠. 이제 고민이 되죠 이거는. 예? 생각 좀 해본다고요 본주님? 아, 이걸 생각한다고요?
최사장 별표님 별풍선 삼백삼십삼 개 감사합니다.
와, 아이고,
무과금은 참아야 합니다. 지원 갑니다.
최 사장님이 삼삼삼 지원해주시네요. 최 사장님이. 야, 이걸 해준다고? 본주님, 그럼 이거 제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이리스는.
본주님 이렇게 하면은 본주님이 현질한 거 아니에요. 네, 본주님은 한마디로 신념이 있고 그 자기만의 신념을 안고 가는 겁니다.
적기만 보태봅니다. 물결표.
그건 종교 같아요.
이슬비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무과금교예요. 그걸 깰 수는 없었죠.
십시일반 영차 영차.
갑니다. 야야, 야, 다 일 티어. 염소 빼고, 염소 빼고 일 티어네. 일단은 요 정도 키우시니까 어쨌든 잘, 잘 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뽑기. 인형까지. 엔씨 이겼어요. 제발. 시어 머미. 뭐! 미쳤네! 질리언의 시어에 이거는 뭐 최고의 시나리오지. 어, 여보세요?
전화했었어?
어, 바쁘니?
어, 왜?
그 내일 그 집 보러 가잖아.
갑자기 뭐래?
집 보러 가잖아 내일.
근데,
그것도 한 명 더 같이 살면 안 되나?
어? 누구?
그 낭찌라고 좋아하는 동생이 하나 있거든.
아, 무슨 여기가 무슨 수용소를, 아니, 무슨,
아니 무슨
태산 퇴마롱님 별풍선 열 개
뭐,
어?
감사합니다.
oh my god. 아, 지금 뭐 노래 청춘이. 아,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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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왜들 그래, 다?
비범이. 어, 아니 같이 살면 재밌잖아 또.
아니, 재, 그게 재밌는 거야?
아니 또 도움도 되고 서로 간에.
왜 무슨 일, 그거 뭐 어디 강남 어디 좋은 데 산다며, 랑찌라는 동생은.
아이 거기는 그냥 얹혀 사는 거고 지금 방 잡으려 그러는데 이제 같이 이렇게 어...
아니, 여기 오면 뭐 안 얹혀 사나?
아니 같이 월세 내고 살면 되지 뭐. 넌 어차피 그냥 자...
아니, 왜 거기 강남, 아, 평창동은 뭐 거의 시골인데 강남이 좋지 않아? 젊은 사람들은?
아니 평창도 공기.
걘 또 무슨 어디 춤추러 댕기는 거 좋아한다며.
아니 우리 또 몸이 안 좋아요. 리니지 한 사람들.
대가리 머리, 머리 노란 애 아니야?
어, 머리 대가리 노랗네. 맞아.
그럼 그 강남 스타일이지 강북 스타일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새끼 무조건 촌놈이야 그 새끼.
너 그래?
그 새끼 강북 스타일이야 그 새끼는.
응. 평, 아니 평창동은 여섯 시만 지나면 개, 개가 컹컹거리고 알잖아 분위기.
그렇지. 거기...
그래 근데 그 젊은 사람이 어떻게 와서 살아?
아니 다 걔네들 원래 요양해야 돼. 몸이 안 좋아.
그래? 그럼 한 달도 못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근데 확실히 말해. 거기 진짜 시골 같은 데야. 막 그렇게 뭐, 뭐 나이트 댕기고, 뭐 춤추러 댕기고, 그, 그건 절대 거기랑 안 어울린다는 거.
아 집에서 추면 되지. 파티 열면 되지 거기서.
어디서 친다고?
집에서.
애들이 오지 말래. 우리 애들이 오지 말래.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알았어. 어 알았어. 소, 생각 좀 해봐. 그래 뭐 사는 김에 뭐 한 명 더 사는 거 뭐 어, 문제 되는 거 아니잖아. 네 형님들 반갑습니다. 굿모닝입니다. 굿모닝. 굿모닝입니다 형님들. 좋은 아침. 오랜만에 아침까지 방송해보네 형님들. 오랜만에. 아 이거 끝나고 컨텐츠 가냐고요? 사람 새끼면은 좀 재우세요. 저는 지금 그래도 열 시간째 전투하는데. 그래 그래 그래. 아무나 뒤져라 아무나. 아무나 뒤지세요. 우리 편이 뒤지던가 적들이 뒤지던가 다 뒤져버리세요. 그리고 혹시라도 우리 혈원 중에 방송 보고 야 지금 접속하면 좆되겠구나 그런 분이 계시면은 접속 안됩니다. 접속 빨리 하세요.
예? 야, 이거 지금 방송 보니까 씨발 이거 지금 접속하면 이거 오늘 주말 조졌구나 이거. 빨리 오세요 그냥. 우리 현원입니다. 예? 나 하나 주문하면 나 하나 주문 이런 거 없어. 한 명 한 명이 지금 엄청난 큰 힘이야. 분위기 싸움이야, 분위기 싸움. 분위기 싸움이라고. 어, 나다 싶으면 접속해. 나다 싶으면. 혹시 나? 너! 그냥 들어와 빨리 그냥. 한 명이 지금 엄청 크다니까. 어차피 이거 끝나고 데몬도 있어. 빨리 와, 빨리 와. 마요 봐. 얘도 지금 맛이 갔어. 얘도 지금 뛰어내릴라 그래 지금 절벽에서. 와, 여기 뭐야? 야, 이 자리는 또 처음 보는데 형님. 아, 예전에 제가 한번 여기 베란다에서 전선 한번 뽑았던 적이 있습니다. 집주인이 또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벽난로 딱 붙어가지고 장작마냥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딱 암흑기사인데 경마종을 쓰고 있어요. 음, 나름대로 또 철학이 있나봐요. 또 이게 암흑기사가 또 빗방이 없으니까. 안녕하세요, 만만 형님. 구미 사는 개돼지입니다. 이제 리니지M 두돌이 되어가네요. 이렇게 재밌는 게임은 또 있을까 싶습니다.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마단 축대이로 칠 지르기와 육마망 만들어주시고요. 이때까지 일반 일반 합치기밖에 안 한 마법인형 카드를 또 변신 카드를 다 합치기 해주시고요. 합치기. 우리 암기 물이랑 하대가 안 맞으니 따뜻한 집안에서 해주세요. 빨간 맛 기대합니다. 만만업 합치기. 합치기 또 뭐 북한 말인가요? 예, 합성을 또 합치기라고 하시는 분은 또 처음 보네요. 어쨌든 간에 무슨 의미인지는 좀 전달됐습니다. 본주님 마음의 준비하시고요. 이제까지는 준비 과정이었어요. 워밍업이었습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번개야! 가자! 그렇지! 이거지! 이게 레전드입니다! 아이비! 됐어, 됐어. 이래야 과정은 필요 없다. 마지막에 결과만 좋으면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합치기 성공! 오늘의 합치기. 합치기 성공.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팔짜리 오실 있으면은 그래도 천만 원 가까이 하는 검인데 요걸 바르는 게 너무 아깝지 않으십니까? 근데 이거 뜨면은 또 데스 인형 뽑는다는데 캐레 서브는 아닌데 구섭이거든요. 캐레 서브면은 이거 뭐 천만 원 넘는 검이고 구섭도 그래도 아무리 구섭이라도 비쌀 텐데 서브전이 돼가지고. 어우, 팔짜리 오시리스 체인소드 미친 거거든. 극셋인데 투구가 어디 갔나요? 뚜껑을 날렸나봐요. 투구 날라가가지고 좀 현타가 오신 것 같네요. 제물로 육짜리 극체, 아, 극한 투구를 날렸다고. 가보겠습니다. 제물은 원하는 거. 야, 이거 큰데 진짜. 겉만 봐도 소름 돋아버리는데. 거의 중고차 한 대 값인데. 두 개 남았습니다. 다 왔습니다. 형님, 바로입니다. 쓰리, 투, 원. 야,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분 접을 수도 있어요. 뜨면은 또 양이지 빠딱값은 내실 뿐입니다. 눌러보죠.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소리 쓰리, 투, 원.
야! 이게 뜨는구만! 이거지 이거지. 엘씨분들 고객 한 명 살렸습니다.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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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지. 이래야지 이래야지. 이게 맞는 거지. 야, 미쳤다 미쳤다. 완전 도라이급이네 이거. 어? 도라이급 도라이급이야 도라이급이야. 와, 중고차값이었는데 갑자기 신차값 돼버렸네. 어? 아주 축하드립니다. 어휴, 야, 구마조개에 속성이 없습니다. 삼삼이이사 악세에. 안녕하세요 만만님. 두 달간 열심히 모은 영병과 영인 합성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밤에 가능할까요? 본주형이 접고 제가 군주라서 캐릭을 저한테 주고 갔어요. 무과금으로 돌리고 있는데 이번에 영인이 뜨면 다시 복귀한답니다. 꼭 떠서 본주형이 본주형이 복귀했으면 좋겠네요. 어? 자, 어쨌든 간에 근데 본주님은 그냥 이 본주님 군주님은 이 본주님이 복귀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캐릭을 주더라도 다시. 음, 마음씨가 좋네요. 마족검 구마족이면은 예, 구마족 때문에 게임을 못 접어요. 눈 감을 때도 구마족이 아른거려서 눈 뜨고 죽어요. 그만큼 리니지 하시는 분들은 구마족이 환장합니다. 사실상 결승전입니다. 본주님 세 번 중에 한 번만 나오면 됩니다. 그래야 캐리 본주님이 복, 어, 복귀한답니다. 인형이 나와야죠. 인형이. Wizard, 실버타운, 소드 갑니다. 쓰리. 본주님이 다이아가 없으니까 혹시 떠도 다시 돌리기는 본인이 한다고 죄송하다고 하네요. 아, 설레발 안 좋은데. 알겠습니다. 쓰리, 투, 원. 오! 오! 야, 설레발이 먹혔어. 야, 설레발이 먹힌다. 야, 격리 나와버리네. 격리리스가 나와버렸어요. 어쨌든 축하합니다. 근데 인형이 떠야 되는데요. 예, 본주님의 목표는 인형까지 한번 뽑아보자. 본주님 가보겠습니다. 예, 남자가 칠 건 두 가지죠. 설레발과 그거 갑니다. 이거 또 뜨면은 교체할 돈이 없다고 하네요. 쓰리, 투, 일. 본주님이 영인 뜰 것 같다고 하네요. 미리 축하해달라고 하네요. 갑니다. 과연 그게 맞을지. 진짜로 설레. 야, 설레발이 이거 먹힌다고? 이게 와, 진짜 씨. 캐릭이 진짜 미쳤다. 어떻게 이게 두 개 나와버리지? 일단 축하드리고요. 일단은 본주님, 이 캐릭 구마족 본주님이 복귀는 하시겠네요.
세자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야.